자, 어, 좀 전에 풀 영상 보신 분들은 여기 요약본이니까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비 복귀 신캐를 위한 세트 장비 가이드 유월 십삼일 버전입니다. 일단 개요는 신규 장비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기억 세트와 기록 세트, 그 다음에 여러가지 파밍 방식들 이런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설명을 좀 넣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신규 장비에 대한 간단한 설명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여러가지 얻을 수 있는 장비들 중에 커스텀이라는 친구들과 고정 아이템이라는 세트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세트들, 그 다음에 고정 픽들 여러가지 있는데, 사실 지금 고정 픽들은 크게 아실 필요가 없는 내용들입니다. 왜냐? 얘네들은 결국에는 기본템이다 보니까 넘어갔고, 그 다음에 이벤트로 복귀를 하시는 분들은 기억 세트부터 시작을 하시는 경우가 좀 돼요. 그리고 세트다 보니까 커스텀을 착용하기 어렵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세트가 깨지면 스펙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원래는 고정 픽에서 열한 부위 개개인별인 장비에서 한 부위 한 부위 유효인 커스텀 종결로 바꿔준다의 현재 기준에서 너무 저점이 떨어지다 보니 세트를 먼저 맞춰놓고 접근성을 올려라 라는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기다 설명을 해놨고, 선생님 커스텀도 당연히 종결이고 최고 고스펙용이면 당연히 이걸 먼저 가는 게 맞지 않나요? 어차피 저기 갈 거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는 있어요. 형님들이 뉴비가 처음 오셨을 때 캐릭터 장비를 맞추기 위해서,
네가 맞춘 장비는 땡땡이다. 땡땡인 상태에서 이걸 맞추고 저걸 맞추고 저걸 맞춘 다음에 얘랑 효율 좋은 장비는 요거고 요 옵션이랑 요 옵션이랑 이 캐릭터는 이게 효율이 맞고 이 효율이 맞은 상태에선 부족한 게 이거기 때문에 이걸 또 따로 파밍해야 되고 이렇게 파밍한 다음에 요 파밍된 상태에서 이 옵션을 터트리고 저 옵션을 터트렸을 때 요게 고점이 높은데 네가 터트리지 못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면 도망가요. 벌써 말이 길잖아. 그렇죠? 말씀하셨던 뉴비 뉴비 하셨던 부분에서 자, 제일 맞지 않는 <laughs> 고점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일정량 올라오시고 나서 스텝을 밟으셔도 된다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은 기억 세트, 그 다음에 기억 세트 파밍 방식과 그 다음에 형님들이 아 이걸 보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 앞에 부분을 설명을 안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내용들을 한번 쭉 읽어보실 분들은 일시정지를 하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명은 밑에다 적어놨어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기억 세트입니다. 아, 기억 세트가 되는 초반에 기준이 되는 기억 세트. 속칭 이제 앞으로 여러 가지 정보를 찾아보시다면 유효라는 단어를 많이 보거든요. 이 유효인 이유는 커스텀 옵션들이 네 줄까지 붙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딜 관련된 옵션으로 내가 두 줄이 유효냐, 세 줄이 유효냐, 네 줄이 유효냐, 아니 유효긴 한데 한 줄이 효율이 좀 떨어져서 삼 점 오 유효냐, 이런 부분에서 용어가 나오기 때문에 삼 유효급이다. 최대 사 유효까지 뜨는데 삼 유효급이다. 어, 그러면 네 줄 중에 그래도 최소한 세 줄 이상이 되는 거면 적절한 장비겠네요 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육성 또는 이벤트 등으로 새로운 캐릭터가 접속되어 플레이하는 던전에서 파밍할 수 있는 재화들입니다. 그 다음에 드랍 가능한 세트에서 단계별 부위 성 변경에 따라 점진적 과부하 성장이 가능합니다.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우리가 최종적으로 맞춰야 되는 세트 장비는 기록 세트, 흔적 세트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기억 세트죠. 그래서 세트를 맞추신 다음에 한 부위씩 기록 세트로 변경이 되더라도 성장이 가능해요. 지금 보시면 최종 데미지가 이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성장이 됐고요. 대신 요거는 총사령관 세트입니다. 뒤에 설명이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한 부위만 성장이 가능하냐? 두 번째 부위가 아무거나 다른 세트인데도 끼면 오릅니다. 팔 퍼센트로. 단계별로 형님들이 파-, 주술 때마다 성장이 가능해요. 물론 최종적으로는 적절한 세트를 맞춰주시는 거지만 중간에 커스텀이 사 유효가 나오기 위해선 큐브를 돌리고 조화 큐브를 돌리고 유효를 맞추고 계승을 하고 아, 아이템 전송을 하고 옵션 이관을 하고 이런 복잡한 과정을 아이템 드랍으로 축약해 놓은 형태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형님들이 차츰차츰 차츰 성장이 가능하다. 그리고 세트 자체도 아, 고정픽이라고 말씀드렸던 이 유효급 장비보다 저점이 매우 높아서 형님들이 다음 컨텐츠에 조금 더 높은 데미지로 진입하기가 좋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장비가 됩니다. 여기는 하위 구간 던전에서 파밍할 수 있는 재료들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형님들이 어차피 계정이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시는 게 아니죠. 물론 저 또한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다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단계별로 가셔야 되는 던전들에서 파밍 가능한 장비니까 그렇게 단계를 맞춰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벤트 땐 다 줘요. 어. <laughs> 자, 여러 가지 좀 파밍 방법입니다. 음, 파밍 방법들은 여러 가지 있지만 지금 약 열한 가지의 파밍 방식들이 있어요. 어, 열한 가지의 파밍 방식이 있는데 뭐 중재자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상급 던전, 이면 경계, 어둑섬, 바칼레이드 등 파밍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던전들이 존재하지만 요거는 주 일 회여서 사실 확정적으로 얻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형님들이 이 주, 삼 주, 사 주 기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 아스라한 서고와 아스라한 기록실인데 당연히 접근이 쉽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명성 오만 수준에 육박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성장 루트나 상황에 따라서 스텝을 밟는 시간이 물리적인 시간이 무조건 필요하답니다. 저는 저기 못 가는데요가 아니라 선생님 저 뉴비인데 당장 저거 못 가니까 게임 접을까요? 이게 아니라 너무 극단적이세요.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이시니까 그게 아니라 단계를 밟는 시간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하위 구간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파밍 루트들이 존재합니다. 여기 이제 요 뒤에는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렇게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여러 가지 아스란 파밍처들에서는 기타, 빈무리, 뭐 세트 에픽 선택 상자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형님들이 뭐 랜덤 획득 상자가 아니면 드랍에서 먹었던 거 말고 빈 공간에 선택해서 딱 먹어주시면 좋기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별무리를 하고 나서 나오는 재료들이라던가 이런 것들로 구매가 가능한 형태.
또는 백금의 행운 엘리브라는 여기 상점이 존재합니다. 여기 상점에서 결국에는 던전앤파이터 자체가 이벤트가 뭐 지원이 되는 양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캐릭터보단 계정을 키우는 게임의 형태를 많이 띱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한 캐릭터만으로만 플레이하시기에는 피로도 제한이라던가 컨텐츠 제한이 굉장히 빠르게 오기 때문에 플레이 시간이 뭐 한 두 시간 정도만 되더라도 캐릭터가 뭐 두세 개가 돌아가는 경우도 많이 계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형님들도 지금 보시면 이백 명 넘게 보고 계시죠? 여기 있는 친구들이 다섯 개 이하로 키우는 애들이 없어요. 자기는 절대 죽어도 아니라고 하는데 얘네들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캐릭터가 두 개씩 늡니다. 왜냐, 그때마다 이벤트가 맨날이거든. 안 하면 손해라고 느껴가지고 눈 뒤집어져요. 그러니까 다 똑같아요. <laughs> 너무 급하실 필요가 없다. 어, 오케이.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아이템 파밍들을 좀 할 수 있는데 이번에 있는 게 이제 각 세트별 항아리입니다. 세트별 항아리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얻는, 얻고 싶은 세트를 항아리를 돌리시면 된다 인 거고, 요 단편이라는 친구들은 형님들이 얻을 때 중복으로 얻은 세트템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쓰지 않는 세트템이죠. 지금 이제 뒤에 설명드릴 순례자 세트가 딜러 기준 픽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버퍼 기준으로 픽이 되지 않는 세 가지 세트 중에 하나는 꽝이기 때문에 꽝은 해체를 해주시면 되고, 해체를 해주신 거 외적으로 재료는 교환 불가이지만 항아리는 계정 귀속이에요. 내가 부캐로 얻은 장비를 넘겨줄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항아리는 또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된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계시는 뉴비 형님들은 캐릭터들 스텝을 밟아주시면 되고, 이미 육성이 어느 정도 다 되시거나 계정이 좀 성장을 하신 분들은 본 캐릭터는 해체해서 부캐릭터한테 항아리를 밀어주시는 것도 가능하다. 자, 그리고 이제 미광의 부유석을 천 개를 모으게 되면 이 미스트기어 파츠라는 걸 얻을 수 있어요. 청, 청의 보옥이라는 청의 보옥을 이용해서도 세트템을 확정적으로 하나씩 변화를 할 수 있다. 이 세트템의 value는 대략적으로 엔드급 스펙인 제 거 사유효 본캐거든요. 사유효 본캐 기준 구천억 정도 나오는데 세트템만 그냥 그대로 껴주시면 십일 세트, 여러 세트 중에 가장 일반적인 미지 세트, 데미지형 세트예요. 껴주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데미지 차이는 십팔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럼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라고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커스텀과 세트의 가장 큰 격차는 뭐냐면 지금 보시면 스킬 횟수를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은 이 회, 삼 회, 이 회 막 이렇게 다르죠. 이 말인 즉슨 뭐냐면 커스텀 장비들이 특정 조건에서 가장 그 조건에 최적화를 시키는 게 목적이다 보니 특정 스킬의 쿨 타임 회복이나 강화나 그 다음에 횟수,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좀 조율이 된 형태예요. 그래서 최적화를 시킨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쿨 타임을 조절한다거나 아니면 탈리스만을 이용해서 이 스킬 쓰고 저 스킬 쓰고 이렇게 약간 변화가 좀 있는 형태거든요. 물론 고점 플레이라는 형태에서 앞으로 따라갈 영역인데 형님들한테 이 캐릭터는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고 이 스킬이 주력기인데 이 스킬의 주력기 디피에스가 요 정도인데 요 스킬의 개수를 이렇게 늘리고 저렇게 늘리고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탈리스만을 룬을 조율을 하고 이렇게 가면 도망간다고. 그쵸? 방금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스텝을 밟으시고 여기서 있는 상태에서 아이템이 또 파밍이 되겠죠. 왜냐면 이거 맞추고 접을 게 아니니까. 결국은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과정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과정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거부감을 가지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변화점은 여기 보시면 던담 이십오 초 딜로 딜타임이 던담은 보통 사십 초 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쿨타임 조율이 최적화가 잘 들어가는데 이십오 초 같은 경우는 횟수 제한이 조금 되죠. 지금 라이팅 댄스 이 회, 아까는 오 회에서 칠 회가 이 회에서 삼 회 막, 막 변한단 말이야. 최적화가. 왜냐면 이게 channeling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캐릭터마다 또 channeling이 긴 캐릭, 적은 캐릭, 짧은 캐릭, 설치기 캐릭 이런 거 따라 좀 편차가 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아까는 십팔 퍼센트 차이가 동일한 장비인데도 불구하고 육 퍼센트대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재밌는 사실은 앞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각성기 기준 데미지가 팔백오십억, 각성기 기준 팔백오십억 동일해요. 무슨 얘기냐? 쿨타임으로 인한 스킬 횟수의 변화만 있을 뿐이지 깡 데미지는 종결템이나 세트템이나 미지 기준으로는 비슷하다. 그래서 크게 밀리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격차가 좀 발생을 합니다. 오히려 격차가 줄어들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팅 같은 경우에는 아까는 미지 세트라는 그냥 깡 데미지 세팅이다 보니 최적화가 덜 되지 않았냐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반대로 스킬 쿨타임이 그렇게 효율이 좋아? 알겠어. 그럼 조율하면 어떻게 되는데? 미지 십일 세트를 세팅을 했지만 스킬 횟수와 적정 데미지 균형은 총사령관은 쿨타임 관련 장비고 미지 세트는 깡댐 장비이기 때문에 캐릭터마다 비율에 따라서 그 다음에 장비 특성, 융합석의 조율에 따라서 결국에는 편차가 십팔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대로 줄어듭니다. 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구린 장비다, 이런 형태는 아니라는 점 꼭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세트별 옵션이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 미지 세트 같은 경우에는 최종 데미지 사십일 퍼센트, 쿨타임 회복이 삼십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최종적으로. 그러면 간단하게 요것만 외우시면 돼요. 최종 데미지 사십오 퍼센트짜리에다가 쿨타임 감소율 삼십사 퍼센트다. 아, 미지 세트는 높은 데미지와 적당한 쿨타임 감소를 가지고 있구나. 어, 선생님 삼십사 퍼센트는 쿨감 많은 거 아님? 다음 세트입니다. 백전조장 세트. 최종 데미지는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근데 쿨타임 감소율이 육십 퍼센트예요. 어라? <laughs> 보이죠? 상대적 데미지는 적지만 높은 쿨타임 감소율을 가지고 있다. 기존 피해 감소량 대비 이번에 피해 감소 양도 삼십 퍼센트로 늘었고 패치로 인해서 피해 감소 오라까지 있어서 오히려 방어적인 측면에서는 더 좋습니다. 순례자 세트. 순례자 세트 같은 경우는 최종 데미지가 지금 보시면 사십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어 그러면 아까 미지 세트가 사십오 점 일 퍼센트 알파였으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근데 반대로 보시면 쿨타임 감소랑 회복 속도가 미지 세트가 십오 퍼센트에 쿨타임 회복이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데미지도 낮은데 쿨감도 낮아요. 결국에는 얘가 어느 구간에서도 메리트를 얻기에는 에이치피 max량과 회피율 요거 제외하고는 없다 보니까 회복 관련된 부분, 방어적 util 관련된 부분은 솔로 플레이에서 영향을 좀 많이 줄 수 있지만 파티 플레이에서는 결국엔 util은 나의 컨트롤로 커버가 가능하다 보니까 value가 떨어졌다. 그래서 간단하게 미지 세트의 데미지와 백전노장의 세트의 데미지, 그 다음 미지 세트의 쿨 타임 회복 속도와 백전노장의 쿨 타임 회복 속도, 간단하게 사십오 점 일, 삼십사 점 육, 이십칠 점 삼, 오십구 점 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추천 조합은 사실 십일 세트, 십일 세트 둘 다 끼셔도 되는데 십이를 융합시키는 형태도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이게 가장 밸런스가 좀 좋다라고 많이 봅니다. 아까는 사십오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의 베리에이션에서 최종 데미지 중간값인 삼십칠 퍼센트가 나온 거죠. 삼십칠 퍼센트를 세팅을 해서 미지의, 미지 방어구 쪽은 데미지가 좀 높다 보니까 미지의 데미지와 총사의 쿨 회복을 챙긴 경우입니다. 속도 util 또한 모든 속도 삼십 퍼센트를 미지 상위에서 좀 챙길 수가 있고요. 거기에 액세서리 쪽엔 이동속도 오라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동속도가 빠른 세팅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데미지 삼십칠 점 일 퍼센트의 최종 감소율 사십육 점 구 퍼센트. 선생님 그러면은 다른 세팅은요? 다른 세팅은 총사 육에 미지 오입니다. 여기 같은 최종 데미지가 삼십오 점 삼 퍼센트죠. 이 퍼센트 차이 납니다. 이 퍼센트도 차이 안 나죠. 일 점 오 퍼센트 차이 나나? 얼마 차이 안 납니다. 그런데 최종 감소율은 어때요? 오십 퍼센트. 여기는 최종 감, 아, 쿨감이 사, 사 점 몇 프로 차이 나죠. 삼 점 몇 프로보다. 그래서 사실 이 두 개는요, 장비로 인해서 큰 차이가 안 나요. 장비로 인해서 큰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너무 복잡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야, 최적은 뭐냐? 미지 육이냐 총사 오냐? 총사 육이냐 미지 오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 두 개가 가지는 격차가 물론 경우에 따라서 캐릭터별로 뭐 스킬이 하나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이런 게 날 수 있지만 장비 외적으로 쿨 타임 조율하는 부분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맞춰 나가실 때 야씨 뭐 끼냐 하실 수 있는데, 제 개인적인 추천은 추천 조합 일 번입니다. 모으는 대로 쓰셔도 되고, 모으고 나서 어차피 파밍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파밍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어, 끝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모으고 나서 나중에 미지 육이든 총사 육이든 아니면은 뭐 십일 세트든 끼다가 피스 맞춰지면 그때 바꾸셔도 돼요. 레벨 이관만 하시면 되거든요. 바꾸는 게 크게 부담되지 않으실 거니까 요거 두 개는 맞추시면 좋다. 거기다 추가적으로 변경사항이 뭐냐면은 기존에 커스텀을 끼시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제한적인 장비들이 좀 필요합니다. 대표적으로가 이 스킬펄 익스텐션이라던가 아니면은 방어구 융합석이라던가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 내성 관련으로 인해서 뭐 내성 장비를 추가로 껴서, 아니면 내가 내성 장비를 안 낄 거면은 백신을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모든 속성 저항이 부족한 경우에는 아바타 엠블렘을 바꿔야 되고 레어 아바타 변경권을 써야 되고 신규 아바타를 뽑아야 되고 아니면 엠블렘을 바꿔야 되고 복잡하잖아. 이것까지 부캐릭들한테 다 야 이것도 몰라 라고 하시기에는 형님들도 힘드시고 듣는 애도 기분이 안 좋아요. 계속 틀렸대. 그러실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요런 제한점을 좀 많이 줄여놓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줄여놓을 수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먼저 접근해 보시고, 그 다음에 어? 나 조금 더 빌드업을 하고 싶어 라고 하셨을 때 추가적으로 커스텀을 노려보신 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추천 직업은 대부분 캐릭터에게 좋아 보이고요. 특정 스킬 의존도가 높거나 대표적으로 뭐 결전마도나 이런 경우죠. 아니면은 속칭 칠십오 제 뻥튀기가 좀 많이 되는 애들이 있어요. 뭐 경우에 따라서 뭐 칠십오 제 스킬이 말도 안 되지만 사 회씩 들어가는 그런 경우라던가 진짜 쿨 빡빡하게 돌리시면 다 가능하거든. 뭐 그런 경우라던가. 그 다음에 던담에서는 형님들이 사실 A, 에이아이가 쳐주는 <laughs> 계산상, 어, 이론상 최고점이다 보니까 이론상 최고점에서 뭐 엘븐나이트 같은 경우는 체인 러쉬를 백사십이 회 정도 친다거나 아니면 물론 경우에 따라 뭐 백구십 회 치시는 분들도 있대요. 어, 당연히. 근데 어쩔 수 없죠. 저는 제가 압니다. 제가 손이 브론즈여서 그렇게 제가 못하는 건 알기 때문에 조금 더 통상적으로 좋은 장비들 이렇게 좀 친다. 그 다음에 뭐 각성 세팅이라든가 특수한 세팅을 하고 싶은 경우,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서는 조금 그 경우보다는 캐릭터별로 뭐 남자 런처나 이런 친구들이 현재 각성 세팅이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니면 뭐 다크나이트라던가 캐릭터 자체의 본래 성능, 즉 깡통을 나타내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선 던담 딜을 올리긴 약간 불리하게 느껴질 수 있는 장비입니다. 아까도 보셨다시피 미지 십일 세트, 근데 총사령관 오 세트 바꿔버리니까 갑자기 데미지가 푹 튀고 이런 거 있죠. 최저 쿨 타임이라는 게 있으니까. 전체적인 딜 분포도가 고루 펼쳐진 캐릭터들이라고 쓰지만 사실 밸런스 패치는 이 방향을 기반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캐릭터들한테 다 쓰셔도 괜찮다. 그래서 준수한 장비니까요. 잘 나왔으니까 형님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뉴비 형님들도 아마 정보를 많이 찾아보시다 보면 이 얘기를 많이 들으실 거예요. 야, 그거 고점 낮아, 고점 낮아, 고점 낮아. 백 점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최소한 내가 고점이 낮다고 오십 점에서 유지하시기보단 빠르게 팔, 구십 점으로 올라가신 다음에 팔, 구십 점에서 백 점 가는 게 쉽지, 오십 점에서 백 점 가는 거 당연히 칠십 점까지는 쉽겠지만 어렵습니다. 사유 먹기 당연히 쉽다고 느끼시는 고인물들이 계실 거예요. 저도 아직도 하고 있지만 <laughs> 사유효가 자연산으로 드랍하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계정의 큐브가 지금 이천 개, 삼천 개 쌓여 있는데 언제 돌리고 있을 것이며 그 옵션에 대한 이해 쉽지 않아요. 그 다음에 성장에 따라서 유효 옵션이 변하는 경우 어, 이르기 때문에 먼저 맞춰서 편하게 안착하시고 다음 넥스트까지 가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끝!